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요 부추를 칠십 그램 딱 한 주먹입니다. 한 주먹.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송송 썰이가 맛있는 부추전을 구워보는데 부추를 구워가지고 치즈를 위에 뿌려서 맛있는 부추 치즈전을 해볼게요. 이거를 송송 썰어 줄게요. 당근을 이렇게 조금 다졌습니다. 당근. 파 다진 것도 조금 넣어줬어요. 후추도 톡톡. 계란을 두 개. 부침가루 두 큰술입니다. 소금, 소금 조금 한 꼬집이 저어줍니다. 요렇게 다 됐으면 이제 구워주면 돼. 자, 기름을 둘러줍니다. 적당하게. 불을 중불로 낮출게요. 중불로 해가지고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놔둘게요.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놔둡니다. 자, 삼 분 됐습니다. 접시를 하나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을 잡아줍니다. 자, 요 위에다가 이제 치즈를 넣어줄게요. 모짜렐라 치즈를 모짜렐라, 모짜렐라 치즈를 넣었잖아요. 요래 갖고 치즈가 익을 동안에 뚜껑을 덮고 딱 한 삼 분 정도 더 익힙니다. 중불에. 아, 맛있는 부추 치즈전이 완성이 됐습니다. 맛있게 보이지? 요렇게 해갖고 한번 드셔보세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괜찮거든요. 아주 맛있답니다. 요렇게 해서 드시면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찾아주시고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, 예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감사합니다.